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. 반찬통의 대명사 크리스탈 볼이요. 정말 좋은 세트로 정말 좋은 가격으로 나왔습니다. 크리스탈 볼 창립 세트 소개시켜 드릴게요. 크리스탈 볼 중에서도요, 투명한 색상으로 위에 실 색상은 레드 색깔, 이쁜 버건디 색깔로 나온 산뜻하고 이쁜 크리스탈 볼 창립 세트가요, 총 구성이 10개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. 대형 993개, 대형은 또 김치 넣거나 여러 가지 반찬 좀 부피감 있는 것들 넣기가 정말 좋은 게 990mm예요. 990mm 3개, 그리고 중형, 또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사이즈 중에 하나가 중형 610mm잖아요. 610mm 3개, 그리고 소형, 요거는 뭐 쌈장이나 조그만한 뭐 반찬들 또 넣어놓기 좋은 소형 292개, 그리고 서빙 볼 180mm 2개, 이렇게 해서 10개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. 소비자가 23만 4천원, 거기다가 50% 할인을 합니다. 50% 할인해서 11만 7천원이고요. 멤버이신 분들한테는 또 10% 추가 할인해 드리잖아요. 그러면 총 55% 할인이 되니까요. 정말 이거는 다시 없지 않을 가격이지 않을까요? 10만 5,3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. 소비자가 23만 4천원짜리를 10만 5,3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요. 또 구성 자체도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크리스탈 볼 같은 경우는 요 소재가 트라이탄 소재로 되어 있어서요. 바로 뜨거운 거 조리하셔갖고 바로 담으셔도 안전하고 정말 안전하고 좋은, 이름은 크리스탈이지만 깨지지 않는 크리스탈, 안전하고 가볍고 사용하시기 좋은 반찬통, 타파 반찬통 중에서 가장 좋고 가장 고가인 제품이지 않을까 싶은 게 크리스탈인데요. 그러면서도 고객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반찬통 중에 하나가 크리스탈입니다. 이렇게 할인 많이 할 때, 55% 할인할 때 꼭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궁금한 점이나 문의하실 거 있으시면 저 코코 팀장한테 전화, 문자, 연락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